식약처 이산화탄소 배출량 많은 소고기 대신 식용 곤충 범위 확대. 소고기 대신 식용 곤충 범위 확대. 이게 여러분 저탄소 대책이랍니다. 대체 단, 단제, 단백질 식품 인정 확대, 식, 신규 식용 곤충 등 대체 단백질 식품 관련 제도적 기반 마련 추진. 이거 관련돼서 여러분, 이건 관련돼서 정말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식용 단, 식용이요, 식용 곤충이요, 우리가 먹어요? 시장이 생겨요? 근데 여러분 곤충 축사는 많이 생겨요. 곤충 축사라고 만들어 놓는데 여러분 가면 뭐가 있어요? 곤충을, 곤충을 기르고 있어요? 아니죠. 보조금 받고 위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깔아놨죠. 여러분 이 패턴 보시라고요. 곤충 축사라고 만들어 놓은데 태양광 패널 깔아놓고 밑에 곤충 안 키우고 있다, 있는 거 저번에 제, 제가 왜 이러고 있지 얘기한 적 있잖아요. 그랬는데 이런 개소리를 한다. 이게 여러분 환경론자고 그 비건들, 이게 급진적 비건들이 지금 이 정부에 들어갔죠. 들어가서 이제 개소리가 하나씩 나오는 겁니다. 어, 이게, 이거는 여러분 반복이죠. 반복. 한 번만 하면 여러분들 많이 안 본 분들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반복을 하지만, 어, 어디까지 갔냐. 대한민국 좌파가 어느 얘기를 하고 있냐. 이거 보세요. 물고기, 이거 고기 우리가 먹는 거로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물고기가 아니라 물살이, 마리를 명, 도축을 살해, 폐사를 사망, 꿀팁을 귤팁, 개좋다 개웃기다, 깨좋다 깨웃기다, 암컷과 수컷을 여성, 남성, 종평등을 위한 서로 새로운 언어랍니다. 바퀴벌레 님 하면 되는 거. 아니, 그건 바퀴벌레는 왜 먹어 그럼? 뉴트리아처럼 사, 사업성 없다 곤충 방제 생태계 유해종 퍼지는 거 아닌가? 그러고도 남을 인간들이죠. 이게 우리가 자꾸 프랑스처럼 돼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프랑스 좌파, 프랑스 좌파들이 하는 걸 이렇게 수입해와다가 자꾸 하는 거라니까요. 페미도 프랑스 공산당의 그 구조주의, 그 사상에 바탕을 두고 있고요. 뽀리맨님 감사합니다. 귤의 종권을 재미로 죽이, 동물 죽이는 고양이부터 멸, 예? 어이구, 또 나문이 세게 나오네. 여기 보세요. 급진 채, 채식주의자들이 정육점에다 돌을 던진다고요. 홍길동님? 네, 아이고, 홍길동님 감사합니다. 여기 급진 채식주의자의 정육점 테러. 프랑스는 지금 채식 육식 전쟁 중. 여러분, 이런 활동가들이, 이런 활동가들이 여러분 이런 정책을 만드는 겁니다. 이런 활동가들이 이런 정책을 만들고, 이런 정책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런, 이런 얘기하면, 이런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잘 안 믿는데, 이제 시간 지나봐. 여러분 항상 그러잖아요. 유재일이 헛소리한다. 뭐야, 너무 급진적인 거 아니야. 그런데 시간 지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우리나라의 미래는 프랑스의 과거거든. <laughs> 저새는 해로운 새다 K 버전 K. 그리고 여러분 저는요, 저는 그래요. 이재명 지사한테, 이재명 지사가 하고 보세요. 사회적 기업 있죠. 사회적 기업. 이거 이재명 지사가 요번에 선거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 우파들 사회적 기업도 여러분 무지하게 많이 생길 겁니다. 근데 우파가 우파인데 이재명 지지자를 지지하는 그룹이 엄청나게 많이 생긴다. 재향군인회 뭐 이런데, 그리고 뭐, 뭐 참전용사 뭐 이런데 가가지고 어르신들 이런 거 사회적 기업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런 거 뭐 전후에 이런 데 가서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 이런 거 예산 지원해주고 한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대한민국 우파, 우파의 제일 취약점이 뭔지 아세요? 부자 우파와 가난한 우파가 딱 떨어져 있고, 부자 우파들은 가난한 우파를 종취급하거든. 그거 비집고 들어가는 거, 그거 민주당의 오랜 그 프로젝트 중에 하나야. 그 프로젝트와 관련돼서 나도 조금은 연관이 돼 있었기 때문에 우파의 부자 우파와 가난한 우파 사이에서 가난한 우파한테 세금 투여해서 민주당 쪽으로 땡겨오는 플랜은 언제 가동이 되나 대선이야. 요번에 땡, 요번에 가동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우파들은 느낌이 안 올걸? 그리고 우파 어르신들도 부자 아저씨들이 가난한 아저씨들은 우파, 우파 데려다가 뭐 하는 줄 아세요? 돈 몇 푼 후원해주고 술 한잔 하자고 하면서 자기 자식 자랑해. 난 그게, 그게, 난 지금 우파들이 그게 너무 한심한 거야. 그러면은 가난한 활동가와 후원자 사이에 동질감과 연대의식이 생길까? 아니면, 아, 씨, 이렇게 될까? 우파 조직은 콩가루라니까. 애국을, 진짜 애국을 해주세요. 어르신들. 후원도 좋고 다 좋은데, 그러고 나서 그 젊은 애들 종취급하면서, 그리고 자식 자랑 막 내, 내 자식 유학 갔다, 내 자식 뭐 아이비 리그 갔다, 막 이렇게 자랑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조직 콩가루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파들한테 너무 쓴소리를 너무 하나? 근데 어떻게, 그게 현실인데. 에휴, 나는 큰일 났다고 봐. 일단은 이래서 공중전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조직 선거로 가면. 근데 나는 그래서 걱정인 거야. 이 조직 선거, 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우파 조직들은 다 작살나 있을 거야. 그래서 공중전으로 어떻게 해서 이기고 난다고 해도 정치가 일상적으로는 조직으로 돌아가는 건데, 선거 때는 대중이지만 일상은 조직이란 말이에요. 대한민국 우파는 좌파들, 이번 대통령 선거 이기고 나서도 좌파들한테 탈탈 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